핏포스팀리그 이벤트 이 팀 이름 숏포스 신효동.
유다연입니다. 이거 오른쪽 여섯 개, 왼쪽은 어떻게 되냐?
무게.
남자 덤벨 오십 파운드,
없는 손 쪽으로
여자 삼십오 파운드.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왼손에
안 닫고요.
아까 이쪽으로 엉덩이
안 닫습니다.
반대쪽으로 뺄 거예요, 엉덩이. 어떻게 가야 돼? 어, 어떻게 가야 돼? 모르겠어?
뒤돌아서 시작.
그렇지. 자, 없는 손이 구부려진다.
시작합니다. 십 초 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없다는 동작에 나 뺄 거야.
하나, 둘,
오케이? 나 뺄 거라고. 엉덩이 꺾는다.
셋, 넷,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이게 windmill이고요. 오른쪽 여덟 개에서 열 개, 왼쪽 여덟 개에서 열 개.
다섯, 여섯,
근데 한 번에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일 분 삼십 초 오른쪽 동작을 하고 남은 시간 휴식하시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분 삼십 초 왼쪽 하고 남은 시간 휴식하면 세 번째, 일 분 삼십 초 중에 육십 초 플랭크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플랭크를 좀 하시는 분들은 무게를 올리면 어떻게 올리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게 올리고 플랭크를 하시면 돼요. 네. 플랭크 계신가요?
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 여섯 개 점프라고 저희한테 평가를 저희가 보통 점프를 할 때 예를 들어 요렇게 무릎이 채고 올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하나,
다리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여자분들은 이십 인치 점프를 하라고 이렇게 뛰잖아요. 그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뭐 계시는 분들은 착용하셔도 되는데 남자분들은 십육 인치부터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버텨.
이게 사뿐하게 이게 아니라
여섯, 일곱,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
여덟, 아홉,
얘를 한번 쓸게요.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해보시고 그렇죠. 동준이 그런 식으로 하시면 그래서
열넷, 열다섯,
저희가 세 가지 세 명씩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맞아요. 근데 이게 저도 이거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삼, 일,
이 분, 이 분 팔.
초. 하나, 둘, 셋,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씩 되시면 하시면 돼요. 한 일 인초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어, 한 플레이트 하나씩만
넷, 다섯, 여섯, 다 왔다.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분 사십 초. 사십오 초. 이 분 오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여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사 분 삼십 초. 둘, 셋, 넷, 육십넷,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시야 시선은 kettlebell 중심. 얘가 움직이면 안 돼요. 그대로 중간에 있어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제 몸의 중간. 아까 발 방향 어떻게 하라고 했죠? 오른손을 쓸 거면 반대 방향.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오 분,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칠,
발목 다 다. 당기는 게 아니라 중심을 잡는 거예요.
칠십팔,
지금 보면 혜정님도 엉덩이가 내리는 게 아니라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칠십구, 팔십.
그래야 kettlebell이 중앙에 있어요.
하나, 둘,
엉덩이 안 내리면 kettlebell이 이쪽으로 안 가잖아요.
셋, 넷,
여덟 개인데
다섯, 여섯,
여기서 움직여야 돼.
일곱, 여덟,
그게 아니라 얘는
아홉,
봐봐, kettlebell 거기 있잖아요.
구십, 하나,
왜 엉덩이 더 내밀어야 돼?
둘,
S 라인
셋, 넷, 다섯,
그냥 여유롭게 열 개씩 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육 분! 아홉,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블로킹 아니고
아홉, 육 분 삼십 초.
쉬운 데 이유가 있다.
열,
근데 그게 너무 쉽다 싶으면은 가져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십, 일 분, 일 분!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빨리 템포 올리자, 템포 올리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열, 사십 초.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삼십 초. 셋,
제가 신어줄게요.
넷,
빨리.
다섯, 여섯, 이십 초. 칠,
빨리.
팔, 구, 백사십, 십 초, 십 초, 백사십일, 백사십이, 칠 초, 백사십삼, 백사십사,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오케이. 몇 개지? 백사십오였나? 백사십오, 사였나?
시선 어디?
백사십오? 마지막 거 노래이긴 한데.
내밀어봐요.
끕니다. 끕니다. 와.
앞다리는.